무슨 일이오, 집행관? 그대의 뜻은? 게임할 시간은 없다. 뭐까지 딱 한 판만 더 하지. 지금 프로토스 앞에서 오크 어깨 갑옷이 크다고 말한 건가? 난 죽음을 맛본 적 없다. 입이 없으니 기대도 안 하지. 도움이 필요하다. 집행관, 리버를 불러내시오. 아니, 이젠 리버가 없다니 그게 무슨 소리요? 하지만 드라군이 출동하면 어떨까? 아, 그럼 뭘 추천하시겠소? 공허 포격기는 뭘요? 스타크래프트 원 이후로 컴퓨터 게임은 눈부시게 발전했지. 이젠 픽셀이 눈에 안 보일 정도라니까. 한번 암흑기사의 길을 선택하면 절대 돌아올 수 없소. 이제와 생각해보면 마사라를 정화하는 게 나았을지도. 엔타로 나. 카라가 나를, 아니, 칼라가 나를 인도하리니. 우리를 얕잡아보지 마라. 기사단의 의지는 강한 것으로 소문났으니. 사람들은 사이오닉을 우주 마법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둘은 완전히 다르다. 무슨 일이오, 집행관?
여긴 지미. 좋아, 어디 드러나 볼까? 마사라를 건드리지 마. 야하! 말썽이란 녀석은 가만히 있는 날 잘도 찾아오더군. 주로 술집에서 말이야. 재밌단 말이지. 보안관 그만둔 게 몇 년인데 아직도 시장이 날 등 뒤에서 보고 있는 느낌이란 말이야. <laughs> 후, 아, 레게머리 여자라. 인생에서 두 가지 선택의 기로에 설 때마다 느끼는 건데 말이야. 보통 첫 번째 선택지가 세계관에 맞는 얘기더군. 아, 지루하구만. 뭐 새로운 거 한번 제대로 시작해볼 사람. 상황이 거칠어지면 말이야. 거친 사람들은 우리의 히페리온을 불러서 모조리 쓸어버리지. 아, 죄송하지만 여기 잔이 비었는데. 혹시 스타크래프트를 역순으로 플레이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나? 난 내 시체멜 되찾고 애인도 되찾고 프로토스가 내 행성을 얼음덩어리로 만들지도 않지. 나쁘지 않다고. 주크박스가 그리워지는군.
Shotgun. Jug. You. I got a jug and shotgun. I'm bringing 'em home to you. 와, 이거 자유나게 로큰롤 아니야. 좋아, 좋아. 더 크게 틀라고. 여긴 지미. 좋아, 어디 드러나 볼까?
나의 무리는 준비를 마쳤다. 군단이 굶주렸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해. 나는 치명적인 여왕이다. 나는 자가라. 너는 잘 가라. 그건 종양이 아니야. 잠깐, 종양은 종양이지. 점막종양. 그냥 넘어가자. 신이시여, 여왕을 지키소서. 나머지는 죽어도 됩니다. 어, 사백오십만 저그를 혼자 먹여 살려야 하는 무리 어미의 고충을 아느냐? 생긴 것만 여왕이지. 맨날 들러리야. 내가 칼날 여왕이 되고 나면 이런 수모를 받지 않아도 되겠지. 내 나이 네 살에 벌써 무리어미라니. 내 무리아비가 이 사실을 아시면 안 되는데. 미안, 나도 모르게 고향 사투리가 나왔네. 지금 뭐하는 것이냐? 고개를 돌려라! 무엄하도다! 감히 여왕이 애벌레 낳는 모습을 쳐다보다니. 왜 이렇게 머리가 무겁지? 나에게 조금만 시간을 다오. 니놈의 그 심장에 땅굴을 파줄 테니. 나의 무리는 준비를 마쳤다.
날 불렀나? 과거의 악령은 이제 떨쳐버리겠다. 낫도 훌륭한 무기지만 암살에는 망토와 단검이 최고지. 우주선에 잠입하는 게 얼마나 쉬운지 알면 아마 놀랄 거다. 눈 깜빡이는 순간 나는 사라진다. 알겠나? 그러니까 나한테 점멸이라는 힘이 있는데 이게 눈 한 번 깜빡이면 음, 그만두지.
잠깐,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어떻게 콧물이... 무릇 말은 천천히 하되 차원검은 큰 걸 들라고 했다. 내 능력을 사용해서 적 영웅을 공격해야 한다. 또한 내가 왜 이렇게 혼잣말을 많이 하는지도 알아봐야겠다. 중대한 소식이 있노라. 아니, 실은 말이 그냥 멋있어 보였어. 어둠은 나의 친구다. 하지만 적당한 거리는 두고 있지. 공허가 질투가 많아서 말이지. 예언에 따르면 언젠가 선택된 자가 나타나 호수. 이 예언은 틀렸다. 큰일 날 뻔했군. 우리 이거 고소당할 뻔했어. 인간의 신체 구조는 참 이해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엄지손가락이 하나씩밖에 안 달리고서 어떻게 지금까지 살아남았느냐 말이지. 아, 기분 나빠하진 말라고. 내 주위엔 어둠이 꿈틀댄다. 솔직히 말해 좀 징그럽긴 해. 이거 어떻게 멈추는지 아는 사람. 가끔은 말이야, 나도 밝은 곳으로 나가고 싶다고. 나가서 사람들이랑 좀 부대끼기도 하고 말이지. 오래전 내 부족의 한 예언자는 말했지. 언젠가 영웅이 나타나 내 검을 승리로 인도할 거라고. 그대가 그 영웅이 아니라는 것만은 확실하군. 날 불렀나?